동래구 수안동, 동래부사가 직무하던 관아가 있었던 곳, 그리고 동래성. 예부터 이곳을 이르던 뜻만큼 수안동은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는 동래구의 중심지인데요. 여러 상권이 복합적으로 모인 이 수안동 골목에 부산을 대표하는 먹거리, 곰장어를 파는 식당들이 있는데요. 이곳에 웬 곰장어 거리인가 싶겠지만 이래봬도 대를 이어 긴 역사를 자랑하는 식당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 동래구 수안동에서 거주하고 원조 꼼장어 집을 운영을 하면서 이제 동래구 외식업 지부의 지부장을 맡고 있는 최효자입니다. 반갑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예전에는 그 영업집에, 장사집에는 아이들을 안 내주는 집이 많았었어요. 사실은 뭐 부모가 고생을 하면 그 돈을 입지를 만들어갖고 아이들이 성공하기를 바래가지고 식당을 하는 거를 다 반대했었어요. 그래서 우리도 이제 식당을 안 하고 직장 생활을 했었는데 또 사업을 병행을 해가 했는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배운 게 도둑질이라고. 근데 어른이 요걸 하면 좀 안정적이니 한번 해보면 되지 않겠나. 그래서 시작을 했는데 그 과정에서 시작한 지 한 육 년 만에 아이엠에프가 왔지 않습니까? 아, 그때의 느낌이 아, 직장 생활 하는 것보다 음식점 하는 게 더 오히려 더 많은 덕을 쌓을 수 있지 않을까 그 생각을 하고 시작을 했게 됐-, 됐어요.
할머니와 어머니를 이어 이제는 아들까지 삼 대의 시간을 이어가는 곰장어 가게. 어머니의 가르침을 받아 매일 곰장어를 다루고 있지만 오랜 경험에서 나오는 노하우는 아직도 아들에겐 신기하기만 합니다.
요, 요 산소하고 예. 요하고 마찰이 있는데 요, 요 진을 보면 나오거든요. 보면은. 이 보면은 날이 추우면은 이게 더 세, 많이 나오거든. 이렇게 아, 예. 보면은 이게 보고 꼼장어의 건강 상태를 보는 거야. 멀리서 봐도 육안으로 보면은 꼼장어의 활동량을 보거나 이 진, 진에, 진을 많이 품어내면은 이 문제가 있는 거를 내 몸에 그 액을 드러내는 거거든. 예. 근데 그걸 잘 봐야 되는 거라, 이거를. 그래서 이 진을 항상 보고 온도를 잘 보고 예. 민감하니까 음, 그러면 되는 것 같아요.
이 거리에서만 삼십여 년이 넘게 곰장어를 다뤄온 시간. 그 시간 동안 많은 것이 변했습니다.
격세지감이죠. 예전에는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여기 우리 동래구 전체에서 제일 번화가였어요, 여기가. 정말 일 번지를 할 정도로 음식점의 번화가였어요, 여기가. 그때는 정말 머리가 안 보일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유동을 했었어요. 이동을 하고 이랬는데 지하철이 없는 시절이니까 그랬는데 아마 이제 현대화되면서 여기 이제 사람 점차 줄어들고 좀 위기감을 느낄 정도로 이천 년도 들어서서는 좀 위기감이 올 정도로 힘든 골목이 되었어요.
예전만큼 손님이 줄고 이 거리를 오가는 사람이 줄어도 꼭 지켜야 하는 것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맛입니다. 이 맛을 지키기 위한 노력을 엿볼 수 있는 곳, 가게 옥상 한편에 마련된 장독들인데요. 모두 다 최효자 사장님이 직접 담근 소중한 보물들입니다.
요 메주가 우리는 메주를 일 년 내내 담가놔요. 메주를 따로 뜨는 게 아니고 집간장이고, 이제 여기는 볕이 좋으니까 집간장이 있고, 저 가시면 이제 매실. 자, 이 매실인데 일반적으로 설탕을 쓰지 않습니까? 우리는 설탕과 조청의 비율을 맞춘 거예요. 설, 단맛이 내는 데는 그 맛이 제일인데, 요, 요, 요런 진액을 본지 있습니까? 이, 요, 요런 건 좀 힘들어요. 어디 보시면. 우리가 한 일 년에 사백 킬로그램을 담그면은 이백 킬로그램씩 이백 킬로그램씩 연을, 그 몇 년을 섞이거든요. 이러면 요런 효소가 나와요. 나오는데, 요 보시면 십 년 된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하고 요거하고 비율을 맞춰가지고 조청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게 매실 조청이거든요, 보면. 그러니까 집간장과 매실 조청으로 간을 맞추니까, 이 보면은 요런 것들을 하고 다 아우러져 갖고 나가거든요, 보면은. 이게 최고의 맛을 내죠, 이런 것들이.
어머니의 손맛을 따라하기 위해 들어가는 재료 하나 허투루 보지 않는 아들의 모습. 싱싱한 상곰장어 맛을 살리는 양념장의 비밀이야말로 앞으로 자신이 지켜야 하는 소중한 가게의 역사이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정성이 담긴 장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손님들을 다시 찾게 만드는 이 가게만의 매력이 완성됩니다.
저도 저 자신한테 그 질문 해봤거든요. 수입이 늘 없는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여러 가지 품목을 하다 보면 진정한 맛을 잃어버리니까 조금 적게 남기더라도 한 가지 품목만 고수하자. 그래도 이만큼 살았으니 그 영 이렇게 장사를 못했다고는 볼 수 없거든요. 그게 아마 이세한테도 가르치는 게 아마 그, 그게 교육이지 않나 싶어요, 보면.
뚝심 있게 지켜온 고집의 결과는 많은 단골 손님들로 나타났는데요. 손님들의 허기와 스트레스를 달래줄 곰장어 양념구이가 맛있게 익어갑니다.
이거를 깻잎에 가려서 예쁘게 먹을 생각하면 안 돼요. 어.
가게의 오래된 역사만큼 이곳을 찾는 단골 손님들도 저마다의 추억을 안고 있는데요.
제가 원래 여기 동네 토박이거든요. 저희 아버님이 또 여기 단골이셨어요. 그래서 아버님이 오셨던 곳이니까 또 저를 이렇게 성인이 되자 여기 데려오셔서 늘 드셨고, 저도 뭐 자연스럽게 여기 계속 오게 되는 거죠. 이 집은 양념이 진짜 맛있어요. 끝맛에 다른 집과 다른 독특한 맛이 있는데 뭐 계속 먹다 보면 중독이 되죠. 예.
아, 꽤 오래됐죠. 여기는 옛날부터 제 어릴 때부터 오던 곳이에요. 아버지랑 손잡고. 예. 다른 데보다 좀 신선한 것 같기도 하고 좀 입맛에도 맞고 양념도 괜찮고 양념 아닌 것도 괜찮고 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밑반찬이 뭐 깔끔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도 남김없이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서 되게 좋아요.
최효자 사장님이 오랫동안 가게를 이어가고자 하는 노력은 곧 단골 손님의 소중한 추억을 지키기 위한 것이지요.
지금 이제 꼼리단길 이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이런데 유일하게 이제 곰장어 골목으로 이제 지정이 된 곳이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이 지금 코로나 때문에 활발하게는 되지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런데 그렇지만은 이게 저희는 준비 단계라 생각해서 이걸 좀 더 확장형으로 만들어갈 생각인데, 아마 저희가 가보면은 간판 그리, 간판도 다시 만들고 고보도 다시 정비를 하고, 이제 단계 지금 일 차를 했거든요. 이제 이 차, 삼 차를 계속 이어 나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